안녕하세요. 매일이여행 에디터 박예지입니다. 미세먼지를 피하러 부산에 다녀왔는데 여기도 안전지대는 아닌가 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맛집 첫 번째는 초량밀면입니다. 부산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해운대에도 지점이 있어요. 생각보다 가격은 저렴했습니다. 일 인 오천 원으로 식사가 가능합니다. 큰 사이즈는 오백 원 정도 추가하시면 되시고 곁이 좋은 밑반찬에 만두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게 아주 촉촉하고 한 입 베어 물면은 육즙이 제대로입니다. 살얼음 동동 띄어진 물밀면은 비주얼이 딱 국수 같아요. 땅콩이 더해져 고소한 맛이 나는 비빔밀면입니다. 물밀면은 호불호가 많다고 하는데 이게 음 뭔가 싱거워요. 살짝 같은 오묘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냉면으로 치면은 평양냉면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나는 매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습니다. 땅콩이 들어가서 그런지 고소함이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비빔밀면이 더 맛있더라고요. 냉면보다 살짝 굵어요. 부산에 워낙 맛있는 곳이 많다 보니까 저는 재방문할 것 같진 않은데 만약에 다시 가게 된다면 비빔밀면에 왕만두를 먹을 것 같아요. 음, 여기 두 번째 맛집은 낙곱새가 유명한 개미집입니다. 어, 낙곱새 원조는 역시 부산이죠. 워낙 인기가 많아서 본점인 부산 남포동 외에도 서면, 국제시장, 해운대 등의 지점을 두고 있고 서울에도 지점이 아주 많습니다. 포장도 되고 택배도 되지만 역시 매장에서 먹어야 제맛입니다. 큰 그릇에 주는데 김이랑 쓱쓱 해서 비벼 먹으면은 그야말로 밥도둑입니다. 매운맛을 고를 수가 있는데 보통 맛도 매워요. 매운맛은 얼마나 더 매운지는 모르겠어요. 진짜 밥도둑 등장! 세 번째는 간장게장 맛집을 소개합니다. 여기는 해운대예요. 부산 게장 검색하면은 제일 먼저 뜨는 게 이하정의 간장게장이더라고요. 음, 가격은 음, 게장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간장게장, 양념게장을 하나씩 주문을 했습니다. 게장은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다른데 저는 삼만 오천 원짜리를 주문을 했고요. 알이 꽉 차 있고 탱글탱글하니 신선합니다. 간장게장도 짜지 않고 맛있습니다. 양념게장도 실패가 없었어요. 해운대에도 있지만 광안리에도 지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다음에도 또 와야겠어요. 밥도둑 인정.
바다하면 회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광안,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수변공원으로 가는 길에 위치한 민락어민 활어 직판장. 여기서 제가 회를 광어랑 숭어 그리고 작은 물고기 녀석 한 마리 해서 총 세 마리를 삼만 원에 떠서 먹었습니다. 바로 옆에도 초장집이 다양하게 많지만 수변공원에 앉아서 먹으면 낭만이 돋아나죠. 수변공원에는 광안리 대교가 보여서 예쁜 야경은 덤입니다. 다섯 번째, 제가 부산에 갈 때마다 빼놓지 않고 들리는 곳은 오피에스 옵스, 해운대 빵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빵 종류도 많고 다양한 유명한 빵들도 엄청 많은데 저는 갈 때마다 여기서 항상 치즈케이크를 먹습니다. 진짜, 진짜 인생 치즈케이크를 저는 해운대에서 만났습니다. 지금까지 먹어본 데 중에서 여기보다 맛있는 데를 찾지 못한 것 같아요. 어, 이 밖에도 부산 여행에서 다양한 음식들을 먹었지만 맛이 없는 거는 리뷰에서 뺐습니다. 이번에 담아보지 못한 다른 맛집들은 다음 부산 여행에 갔을 때 꼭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맛집 있으면은 저 좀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매일이 여행이었습니다. 안녕!